네, 수리학 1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에 다음 중 비압축성 유체에 관하여 바르게 말한 것은, 바르게 설명하는 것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1번 문제 같은 경우에 저희가 그 유체를 구분할 때 압축성 유체라고 하는 게 있고 비압축성 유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압축성 유체라고 하는 건 압축이 되는 성질을 가지는 유체, 비압축성이라는 얘기는 압축이 되지 않은 성질을 가진 유체라는 얘기인데, 자, 우리가 유체를 일반적으로 액체하고 기체 두 가지로만 구분한다고 볼 때 기본적으로 압축성 유체를 띠는 건 기체겠죠. 기체. 그리고 비압축성 유체의 성질을 띠는 건 액체가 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액체든 기체든 모든 지구상에 존재하는 실제 유체들은 다 압축성이라고 하는 걸 가져요. 다만 액체라고 하는 얘는 그 압축되는 성질 자체가 굉장히 작은 겁니다. 기체는 조그만 압력이나 조그만 온도 변화에도 금방 수축 팽창을 하는 압축성 유체인데, 액체라고 하는 건 굉장히 높은 압력, 그죠? 그런 힘이 가해져야지 압축이 되는 성질을 가진다라고 해서 실제 얘가 좀 비압축성에 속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그 종류를 또 추가적으로 좀 더 아셔야 되는 부분인데, 만약 이때 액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고속이라든가, 그죠? 또는 고압이라든가 높은 압력을 받는다든가, 또는 수격작용이라고 해서 액체가 배관을 때리는 현상, 그리고 뭐 충격파, 이러한 용어 설명이 나오게 되면 얘는 뭘 말한다고요? 압축성을 말한다고요. 용어의 설명이. 비압축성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는 액체인데 뭐라 하더라도 기체라고 하더라도 저속, 저압, 수류, 기류 등처럼 유체가 굉장히 천천히 흐르는 흐름, 그리고 압력이 없는 흐름 자체는 어떻다고요? 다 비압축성의 성질을 띈다 라고 정리를 한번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때 비압축성이라고 하는 의미는 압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무슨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부피의 변화가 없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럼 부피 변화가 없다는 얘기는 유체 가지는 밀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밀도. 자, 우리 밀도라고 하는 얘가 뭐니까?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값을 우리가 밀도라고 하게 돼요.
그럼 이때 질량이라고 하는 건 원래 불변인데 부피가 변하지 않는다고 하게 되면 따라서 뭐도 변하지 않는다? 밀도 변화도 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비압축성 유체라고 하는 건 부피 변화가 없는 유체, 그리고 또한 따라서 밀도 변화도 없는 유체를 말합니다. 자, 그럼 1번 문제에서 비압축성 유체에 관하여 바르게 말한 것은 하고 묻고 있는데요. 가번에 유체 내 모든 곳에서 압력이 일정하다라고 하고 있는데요.